콤팩트 work light 한번 시작해볼까요? 우리는 세 가지 새로운 친환경 LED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루미레즈사에서 아주 따뜻한 색온도를 가진 엘이디를 내놓았는데 우리는 이를 세 가지 다른 제품군에 통합했습니다. 바로 팔백구십삼, 칠백구십이, 그리고 오백이십육 모델입니다. 이들 간의 주요 차이점은 물론 부모 제품군과 동일한 캐스팅과 구성 부품을 공유하지만 가장 큰 차별점은 크기와 출력입니다. 웜 화이트 칠백구십이 모델의 경우 대략 천 유효 루멘 정도를 냅니다. 팔백구십삼 모델은 대략 이천 루멘 정도이고 오백이십육 모델은 이천오백에서 삼천 루멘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크기에 따른 차이일 뿐입니다. 이들은 부모 제품군과 동일한 장착 방식과 밀봉 속성을 공유합니다. 아이피 육십칠, 아이피 육십구 케이 방수 방진 등급, 스테인리스 스틸 하드웨어와 장착 브래킷을 갖추고 있죠. 정말 큰 차이는 여러분이 작업할 수 있는 빛의 양, 즉 출력입니다. 세 가지 모델의 패턴은 기존 오리지널 모델과 동일한 광학 시스템을 공유합니다. 그렉이 들고 있는 팔백구십삼과 칠백구십이 모델은 표준 work lamp의 flood 패턴을 가지고 있고 오백이십육 모델은 linear 광학계를 사용하여 매우 균일한 flood 패턴을 제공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슈퍼 웜 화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천팔백오십 케이 색온도를 가집니다. 이전의 웜 화이트 제품들이 삼천 케이에 가까웠고 우리의 표준 제품들이 오천 케이에서 육천 케이의 시원한 백색광인 것과 대조적이죠. 이건 확실히 따뜻한 백색광 램프입니다. 만약 우리의 dual color 오백이십육 모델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 천팔백오십 케이 켈빈이 적용된 에코프렌들리 제품은 정말 확실히 더 따뜻한 빛을 냅니다. 육안으로 보면 거의 노란색이나 주황색처럼 보일 정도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눈부심 감소입니다. 먼지나 눈 같은 입자들이 공기 중에 있을 때 빛이 반사되어 눈으로 들어오는 veiling glare 현상이 발생하는데 높은 색온도의 빛은 훨씬 더 자극적입니다. 물론 높은 색온도는 운전자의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에 on-road light에는 사용하지만 이 경우에는 인간에게 주는 성가신 자극을 줄이기 위해 천팔백오십 케이 색온도로 낮췄습니다. 또한 이것은 동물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렉과 제가 조사해본 결과 해안선이나 물가에서의 사용에 대한 엄격한 법적 규제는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미국, 특히 그렉이 찾은 하와이 같은 곳에서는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북이나 철새 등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해안선을 따라 권장사항들이 있습니다. 로버트가 호주와 뉴질랜드 쪽을 조사했는데 철새나 박쥐에 대한 내용이었죠.
긴 파장의 빛은 그들의 행동 패턴이나 이동 경로에 영향을 덜 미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점은 해안선과 관련해서 장비에 장착하든 고정된 거치대에 장착하든 빛을 가리거나 차폐하는 것입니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호국 같은 곳에서는 수평선 위로 빛 공해를 유발하지 않도록 아래쪽을 향해 비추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구체적인 적용 사례를 들자면 유티브이나 오프로드 차량을 사용하는 상황에서도 먼지가 아주 많은 환경이나 눈이 오는 환경에서 이런 제품으로 교체하면 눈부심을 정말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다른 어떤 색온도의 램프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죠. 물론 출력은 조금 손해볼 수 있지만 반사되어 눈으로 돌아오는 빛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멀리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야생동물에게 영향을 미치는 규제 권고 사항이 있는 장소들 외에도 이 제품은 골프카트나 동물원, 야생동물 보호구역 내의 차량 등 동물들이 잠을 자고 있어 생체 리듬을 방해하고 싶지 않은 곳에 있는 고객들에게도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제품을 장비에 장착할 수 있는 건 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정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는 앞으로 규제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봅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LED 기술이 야생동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우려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엘이디가 처음 나왔을 때는 너무 멋져서 모든 것을 방해하고 다녔지만 이제는 이 제품을 통해 균형을 맞추고 조금 되돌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직면한다면 말이죠.